안녕하세요. 오늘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박사과정 이형탁입니다. 저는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EEG 분류를 위한 딥러닝 모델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촉각 연구만 하다 보니까 뇌파 관련 연구도 좀 읽, 읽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왕 보는 거 되도록 좋은 저널에서 나온 연구를 보고 싶어가지고 AI 저널 랭킹을 좀 찾아봤는데 구글 스칼라 기준으로 저희 연구실에서 이 이에스더블유에이라고 불리는 이 Expert System with Application이 어, H-index 기준으로 순위가 오 등이더라고요. 어, 위에 이제 일 등에서 사 등 저널은 사실 컨퍼런스 기반 저널들인데 뇌파 분석은 거의 없고 아마 자연어 처리랑 이미지 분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AI 기반 뇌파 분석 중에는 이 이에스더블유에이가 아마 최상위 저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저널들에 나온 뇌파 분석 연구들을 좀 찾아봤고 어, 그 논문들 중에서 두 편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해당 저널은 impact factor가 오 점 팔 점 오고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좋은 저널입니다. 첫 번째 연구는 고려대 감태희 교수님 연구실에서 나온 연구고요. 어, CWT kernel을 딥러닝에 적용한 이런 새로운 framework를 제안한 연구입니다. 먼저 인트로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 문단에서는 비씨아이가 뭔지, 그리고 motor imagery 기반의 BCI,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한 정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고, 다음으로는 motor imagery 기반 비씨아이의 기반이 되는 현상인 이알디 이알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 연구의 키워드라고 불리는 SST, Spatio Spectral Temporal 특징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엠아이비씨아이에서 주로 사용되는 머신러닝 기법 어, 중에서도 씨에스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 이어서 최근 많이 사용되고 있는 딥러닝 기법에 대한 설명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딥러닝에서는 시그널과 이미지 기반 학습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고 이 에스에스티를 고려한 학습이 어, 딥러닝 안에서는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시그널과 이미지 기반의 사전 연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 문단에서는 이미지 기반 분석 방법에 대한 한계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한계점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딥러닝 모델을 end-to-end로 만들기 어렵다라는 것인데, 쉽게 말해서 시계열 데이터를 이미지하는 과정에서 딥러닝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기존에는 이제 저희가 항상 쓰는 이런 wavelet transform이나 STFT 같이 정형, 정형화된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단순히 time frequency map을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이게 개인화되지 않은, 어떻게 보면 최적화되지 않은 전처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시계열 데이터는 이제 channel by time 데이터로 이제 이 차원 데이터잖아요. 근데 이게 이미지로 올라가게 되면 channel by time by frequency의 형태이다 보니까 피처가 너무 많아져서 이를 축소하려면 이제 정보가 손실될 수 있는 이런 단점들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두 가지 한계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learnable 씨더블유티를 이용한 이미지화부터 어, 생성된 이미지로부터 local 정보와 글로벌 정보를 나눠서 정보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framework를 제안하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어, 분석을 위해서 BCI competition 데이터와 어, 케이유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 각각 포 클래스와 투 class motor imagery를 수행하는 동안 측정된 EEG 신호를 사용하였습니다. 어, 전처리는 영 점 오에서 사십 헤르츠 bandpass와 이백오십 헤르츠 downsampling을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은 아마 BCI competi, competition 데이터가 배포할 때부터 이미 bandpass, bandpass filtering이 되어 있고 sampling rate도 이백오십이라서 아마 케이유 데이터도 동일한 조건으로 맞춰주려고 이렇게 전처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에서 중요한 부분은 시계열 데이터를 이미지화하는 이 frequency adjustment라고 불리는 이 FA 방법이랑 아, 이 FA 모듈이랑 특징을 어떻게 처리할, 추출된 특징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는 이 branch, 여기서 이제 single branch와 multi branch로 나누게 되고 또 정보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특징을 축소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모듈인 이 squeeze and excitation 모듈, 이 세 가지가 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각 요소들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이제 비교하면, 비교하게 됩니다. 예, 자세한 이런 모듈들에 대한 설명은 뒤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전체적인 framework입니다. 파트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 각 파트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시계열 데이터는 시계열 데이터를 이미지화하는 FA 모델, 모듈입니다. 앞서 인트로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이미지 분석 기반의 wavelet transform이나 에스티에프가, STFT 같이 정형화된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개인별로 어떤 어, 최적화된 방법은 아니고 단순히 신호의 이런 정해진 필터들을 옆으로 밀어가면서 time frequency map을 추출을 해주는 건데 이 연구에서는 이 learnable 씨더블유티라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이미지를, 이미지화를 했습니다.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 일반적으로 씨더블유티에 사용되는 kernel을 CNN 필터에 적용을 해서 이 모델이 학습되면서 필터도 자연스럽게 변화하면서 이 개별 피험자마다 최적의 이미지가 추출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어, layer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CW convolution이라고 표현을 했고 아마 다들 씨더블유티의 원리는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돼서 뭐 관련된 자세한 설명을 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 어, 시계열 데이터가 이렇게 입력으로 들어오면 각 채널에 대해서 다양한 kernel을 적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각 kernel들은 특정 주파수 특성들을 가지게 되는데 이 각 주파수에 대한 kernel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주파수별 시간에 따른 스펙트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렇게 쌓아 올려서 저희가 잘 아는 wavelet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요.
여기서 이제 kernel들은 초기에 이런 어, 이쁜 모양으로 만들어지는데 학습이 진행되면서 의미 있는 정보들만을 추출하기 위해서 조금씩 변형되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의미 있는 frequency에만 이렇게 집중되는 이런 현상을 보이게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결과 파트에서 visualization 해주는 부분이 있어서 뒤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제 CW convolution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렸고, 이 추출된 특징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는 single branch와 multi branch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이제 multi branch의 예시입니다. 앞서 이 CW convolution에서는 각 kernel들이 이런 주파수 특성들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multi branch의 경우에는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를 이렇게 병렬로 구성하게 되고 각 layer는 여덟 개의 주파수에 대한 정보를 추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병렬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여기 지금 세 개가 세 개의 kernel이 있는데 여덟 개의 kernel이 들어가게 되고 어, 위에서 뭐 아, 아래에서부터 일에서 팔 헤르츠에 해당하는 주파수들을 이렇게 추출을 하고 이 다음 어, layer에서는 구에서 십육 이렇게 쭉쭉쭉 어, 다른 주파수 밴드들을 관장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multi branch는 학습이 이렇게 다섯 개의 layer가 병렬적으로 어, 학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single branch 같은 경우에는 이 CW convolution에서 이 kernel이 마흔 개가 존재합니다. 일에서 사십 헤르츠 정보를 한꺼번에 이제 추출을 해서 이렇게 다섯 개가 병렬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줄로 그냥 쭉 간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뒤 이어서 뒤에 이어서는 이제 에스에스티에프비라는 layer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 부분이 이제 Spatio Spectral Temporal Feature Extraction Block이라고 해서 어, 이 연구에서 계속 이야, 이야기하는 이 에스에스티의 특징을 추출하는 그런 layer입니다. 어, 자세한 그림 여기 밑에 나와 있고 앞에서 convolution CW convolution layer에서 만들어진 이미지가 여기 이렇게 입력 데이터로 나타나게 되고요. 어, 모든 채널에 대해서 이 주파수 정보와 시간 정보가 이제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이렇게 커다란 어, 전체 정보를 한꺼번에 아우를 수 있는 어, 필터를 씌우게 되고, 그래서 이 정보가, 정보가 이렇게 압축돼서 어, 나오게 됩니다. 이 압축된 정보에 대해서 여기 위에 있는 오에스큐라고 되어 있는 squeeze operation이라고 불리는 모듈을 이용을 해서 가장 의미 있는 이 K 어, 필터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의미 있는 필터를 찾은 다음에 이 추출된 특징과 이렇게 곱해주면 당연히 의미 있는 어, kernel의 정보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위쪽이 가장 의미 있었으면 여기 색깔 파래진 것처럼 어, 가장 의미 있는 이런 kernel들을 찾아, 찾아주게 되고, 이 두 번 이후에 이제 어, 두 번째 에스에스티에프비에서 똑같이 또 추출, 특징을 추출해주고 정보를 압축을 해서 이제 특징을 뽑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단을 이제 low level local 특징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뒷단을 high level local 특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 어, local 특징들을 이렇게 추출을 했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글로벌 특징도 추출을 하게 되잖아요. 이 글로벌 특징 같은 경우에는 어, multi branch에 의해서 이 low level local 특징이 다섯 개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어, 다섯 개의 layer가 이제 병렬적으로 움직이니까 여기 에스에스티에프비라는 layer에 지난 이 다섯 개의 밴드별 이런 특징, local 특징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local 특징에 대해서 이제 하나로 합쳐가지고 글로벌 특징을 뽑게 됩니다. 여기 이제 channel-wise concatenation이라고 concaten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채널은 EEG 채널이 아니고 convolution layer의 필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다섯 개 layer에서 나온 이런 여러 개의 필터들의 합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layer에서 결과적으로 글로벌 feature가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네 개의 local, 다섯 개의 local feature와 하나의 글로벌 feature, 그래서 총 여섯 개의 어, 피처가 존재하게 되고 어, 이렇게 추출된 local과 글로벌 특징은 fully connected layer에서 학습이 되고 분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앞선 framework를 활용한 BCI competition 데이터 분석 결과인데요. 이 signal base 결과들은 이제 사전 연구들에서 제안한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어, 가장 높은 성능이 이 칠십육 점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가장 높은 성능이었고, 이건 deep convolution network라서 저희 지금 연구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shallow net convolution network를 제안한 연구팀에서 함께 어, 개발한 모델이고요. Image based 결과들은 이제 사전 연구에서 개발한 두 개의 어, 모델 그리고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를 사용을 했고, 모델이 이제 A부터 F까지 있는데 이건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중요한 모듈이 있을, 있었을 때와 없을 때를 비교한 겁니다. 뭐 결과적으로 모든 모듈을 사용한 이 proposed method가 가장 어, 성능이 좋았고요. 어, 타 모델들, 타 모델들보다 통계적으로 가장 높은 어, 팔십오 퍼센트의 분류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각 평균 분류 정확도 옆에 이 별 표시가 있는데 전부 다 통계 차이가 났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아, proposed method와 통계 차이가 났다는 것을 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해당 결과를 통해 어, 각 모듈들의 중요성을 좀 따져봤는데 이 multi branch가 있고 없음이 가장 큰 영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A랑 B가 싱글 모듈을 사, single branch를 사용을 한 거고 여기 밑에는 다 multi branch를 사용을 했는데 보시면 성능이 한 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케이유 dataset 역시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가 가장 높은 성능을 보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앞서 CW convolution layer가 이제 개별 피험자마다 최적의 주파수를 찾아서 kernel들이 변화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어, 변화된 kernel들의 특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 제일 위에 있는 initial frequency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헤르츠부터 사십 헤르츠까지 각각 특성을 가진 kernel들이고 이건 학습이 시작되기 전 처음에 만들어진 kernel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학습이 이제 진행이 되고 학습이 끝난 후에는 이렇게 kernel들이 어, 많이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보시면 이제 감마 대역에서는 거의 어, 그 정보가 많이 사라, kernel들이 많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된 영역들이 특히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어, 주파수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kernel들이 굉장히 다수의 kernel들이 clustering이 돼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 어, single branch든 multi branch든 이렇게 어, kernel들이 잘 어, 학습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고 이 결과를 통해 가지고 이 CW convolution, 그러니까 learnable CWT 이 방법이 어, 되게 효율적이다라는 걸 검증할 수 있었고 특히 multi branch 같은 경우에는 이 clustering 된 주파수가 베타, 반, beta band에 더 잘 집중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다음 연구는 이제 뇌파에서 항상 문제가 되고 있는 volume conduction을 먼저 해결한 다음에 graph convolution network, 그러니까 지씨엔에 적용해야 한다는 것을 주장하고 이를 검증한 연구입니다. 인트로부터 좀 살펴보면 첫 번째 문단에서는 비씨아이에 대한 설명과 volume conduction으로 인한 해상도 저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상도는 spatial 해, 어, resolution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공간적인 해상도를 이야기하는 거고 두 번째 문단에서는 딥러닝 기반 BCI 연구들의 동향, 최근 연구 동향들과 여전히 volume conduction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volume conduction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또 효율적으로 특징을 추출할 수 있는 이러한 딥러닝 framework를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연구도 두 가지 dataset을 사용을 했는데 하나는 BCI competition이었고 하나는 직접 측정한 데이터였습니다. 특히 이제 직접 측정한 데이터는 온라인 데이터를 포함을 하고 있었고 전처리는 앞선 연구처럼 BCI competition 데이터에 맞춰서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사십 헤르츠 bandpass filtering하고 downsampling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 해당 연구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volume conduction 문제를 해결했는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convolution filter와 함께 사용한 지씨엔의 사용 여부이고 volume conduction 문제는 디티에프라는 spatial filter로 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에스에프가 붙고 안 붙고를 해결, 어, 확인하시면 되고 지씨엔 사용, 지씨엔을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제 지씨엔과 CNN 이렇게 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아래 사진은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이고요. 어, 몇몇 사람들, 특히 이제 어, 학부생들은 왜 volume conduction을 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 궁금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트로에서는 계속 이제 volume conduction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았고, 여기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이이지는 이제 측정 방법에 따라서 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volume conduction이라는 문제점이 존재를 합니다. 이게 이이지가 전기적인 신호이다 보니까 특정 영역에서 발생한 다음에 주변에 막 전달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뇌에 있는 뇌척수액도 있고 이런 어, 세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주변에 전달이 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흔히 측정하는 이런 하나의 이이지 채널에서 이렇게 수집되는 데이터들은 다양한 뇌 영역에서 발생한 활동들이 합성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반적으로 뭐 이알디, 이알에스 뭐 분석이나 피에스디를 추출하는 뭐 이런 분석에서는 어차피 뭐 알오아이를 나눠서 영역별로 한다거나 어 이런 영역 간의 차이를 보는 경우들이 많아서 큰 문제는 없는데, 이제 이런 연구, 이 연구에서 수행하는 것처럼 뇌 연결성이 중요한 뭐 connectivity 분석이나 지씨엔 모델을 활용하게 되면 이 지씨엔에서는 또 인접 행렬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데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clears throat> 실제로 어, 뇌 영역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어, 이게 그냥 단순히 전기 신호가 전파되면서 이 영역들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제 오판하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이 디에프티라는 기법을 활용을 해서 이 volume conduction이라는 것을 어, 제거를 하고 지씨엔 모델을 사용을 하자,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framework는 크게 네 가지 구간으로 나뉘는데, 이 디티에프, 제가 full name을 <laughs> 말씀을 안 드렸는데 Direct Transfer Function이라는 이런 기법을 이용을 해서 volume conduction 문제를 해결하는 spatial, spatial filter 모듈이랑 이 지씨엔에 적용되기 전에 신호, 시계열 신호에서 최적화된 temporal information을 추출해 주는 어, 이 temporal convolution 모듈, 그리고 이 지씨엔 모듈과 그리고 classification 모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 spatial, spatial filter 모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이 Direct Transfer Function이라고 불리는 알고리즘은 뇌파 분석에 사용되는 기법 중에 하나고, 쉽게 설명을 하면 이제 뇌 영역 간의 인과적인 관계를 추정하는 데 사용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게 나온 지 한 이십 년이 넘은 어, 알고리즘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디티에프를 적용을 하고 나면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채널 간의 연결성을 매트릭스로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뭐 일 번에서 삼 번 쪽으로 이런 뭐 연결성이 있고 삼 번에서 일 번 연결성이 있고, 이렇게 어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어떤 방향으로 연결이 되는지, 신호들이 이제 전달이 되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만들어진 매트릭스를 이용을 해서 이 매트릭스를 이 raw EEG 시그널의 필터처럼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결과로 나오는 이 값들은 실제로 연결되지 않고 단순히 이제 전기적인 전파를 통해서 들어온 신호들이 굉장히 억제되고 실제로 연결성이 존재하는 뇌파들이 유지되는 그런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Spatial filter 모듈을 이용을 해서 bone conduction 문제가 해결된 뇌파는 원래 일반적인 GCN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입력 데이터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연구에서 제안한 framework에서는 temporal convolution 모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필터링 된 데이터가요. 그래서 이렇게 convolution 모듈에 들어가게 되면 이 뇌파에서 이 실제로 연결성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이 판단을 이 학습이 진행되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연결성은 있는데 의미가 없다 그러면 억제가 되고요. 연결성도 있고 의미도 있으면 여기서 이제 더 증폭이 되겠죠. 그런 이제 한번 특징이 추출된 신호를 지씨엔에 넣, 넣게 되면서 이게 학습이 지, 계속 진행을 하면서 동적으로 계속 정보들이 변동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동적 인접 동적 인접 행렬을 이제 만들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피씨에이 성능이 당연히 향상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결과를 좀 살펴보면 이 연구에서 비교에 사용된 모델은 이제 모델은 티에스에스이에프에프넷과 ShallowNet입니다. 여기서 ShallowNet은 저희가 아는 그 어, 굉장히 많이 쓰는 ShallowNet을 의미를 하고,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제안한 framework가 통계적으로 가장 유의미하게 높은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어, 한 어, average가 한 팔십 퍼센트, 다른 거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게 한 팔십 퍼센트 나오고 어, 이 연구에서 직접 측정한 데이터에 대해서도 가장 높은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근데 뭐 어차피 항상 그렇듯 다른 연구랑 비교한 건 이제 크게 의미가 없고, 중요한 건 이제 이 결과인데 여기 보면 bar graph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파란색은 어, 디티에프를 적용하지 않는 경우, 않는 경우, 그리고 주황색은 디티에프를 적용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bone conduction 문제를 해결한 경우와 해결하지 않은 경우를 비교를 한 건데 어, 신기하게도 이 bone conduction 문제를 해결을 하면 어, 성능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올라간다고 합니다. 특히 어, 성능이 한 육십 퍼센트대인 성, 어, 모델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하고요. 특히 또 이제 ShallowNet 같은 경우에서도 한 칠십 퍼센트 중반대, 칠십 퍼센트 정도 성능 보이던 게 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결과를 통해서 어떤 모델을 사용하든지 디티에프를 통해서 어, volume conduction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 굉장히 필수적이다. 이런 여기 연구에서 제안하는 그래프 convolutional network 뿐만 아니라 이런 CNN 기반에서도 이런 volume conduction 문제는 해결을 해줘야 이 딥러닝 안에서도 좋은 효과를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건 이제 티에스엔이를 이용을 해서도 어, 확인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컴, 어, temporal convolutional convolution 모듈에 대한 성능 차이랑 씨엔엔과 지씨엔을 사용했을 때 이런 성능 차이도 비교를 했다고 하는데, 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가 가장 좋았다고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환자는 아니고 네 명의 일반인을 대상으로 온라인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분류 정확도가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어, 나왔다고 합니다. 앞에서 이제 오프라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분류 성능이 보였, 분류 성능을 보였는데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성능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게 떨어진 이유는 온라인을 실행, 실행을 하는 동안 휠체어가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넓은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각종 노이즈들을 제어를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뭐 이런 오프라인 실험 같은 경우에 뭐 저희는 뭐 차폐실에 들어가 있고 굉장히 제어된 공간에 있고, 이 연구 같은 경우에도 방 안에서, 좁은 방 안에서 이제 고정된 상태로 앉아 있는 상태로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 휠체어에 타 있고 하다 보니까 휠체어에 타 있고 이제 공간이 너무 넓다 보니까 노이즈를 제어할 수가 없었다고 하고, 특히 이제 어, 휠체어가 작동하는 동안에 휠체어가 막 움직이면 이제 막 뇌파 선도 막 움직이고 몸도 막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발생하는 노이즈가 성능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최근에 이제 저, 어, publish된 이에스더블유에이 저널의 연구 두 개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두 연구를 상, 살펴보면 이제 좀 공통적으로는 end-to-end framework를 만들고자 하는 시도가 이제 계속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단순히 뭐 모델 만들고 성능 비교하는 거였다면 이제는 전처리부터 이렇게 딥러닝 어, convolutional network를 사용을 하고 어, 단순히 필터링 한 걸 바로 뭐 지씨엔에 넣는 게 아니라 temporal convolution 같은 거에 넣어서 한 번 더 정제한 다음에 뭐 지씨엔에 넣는다던가 이렇게 end-to-end framework를 만들고자 하고 있고, 특히 첫 번째 연구처럼 이런 CNN 필터를 어, 이미지화 하는데 사용되는 건 되게 저는 좋은 시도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서도 EEG 이제 성능을 높이려고 end-to-end 모델 개발을 이제 뭐 시도하려고는 했었는데 이게 또 과제가 없다 보니 시작이 좀 쉽지 않은 것 같고, 어, 사실 이 첫 번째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이, 삼 년 전에 저희 연구실에서도 막 필터에 특정 주파수 성분 넣어보고 막 이런 시도를 했었는데, 어, 잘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진행이 좀 안 됐었는데 계속 진행을 했으면 좀 이런 어, 결과를 좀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고, 두 번째 연구는 이 디티에프가 사실 나온 지가 한 이십 년이 넘은 기법인데 이렇게 딥러닝 성능에 드라마틱한 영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어, 이런 새로운 기법들, 무조건 이제 최근에 나온 새로운 기법들 뿐만이 아니라 옛날에 이렇게 사용하던 기법들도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성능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막 최근에 나온 기법들 뿐만 아니라 좀 어, 다양한 논문들을 좀 보면서 어, 좀 오래된 기법들이라도 우리 저희 연구, 연구에 이제 적용해 볼 수 있는 게 있는지를 좀 찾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디티에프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shallow net 성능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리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연구실에서 네파 분류 성능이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은 좀 적용을 해보면 성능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서 꼭 어, 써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